아니야. 저는 한세이에게 가겠습니다. 한세이를 만나러 가자. 그리고 안 자르고 싶어도 마녀에 대한 단서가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지금 재수가 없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마물에 대한 정보를 아직 아무것도 못 모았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잘라야 돼요. 한세이를 만나러 가자. 나는 내가 찾아본 정보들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았다. 어떤 정보도 명단과는 관계가 없었다. 한세이를 만나도 할 말이 없다. 숙제를 안 해가는 학생 같은 심정으로 폐가촌을 향했다. 폐가촌에 도착했다.
왔어요?
어디 장소를 안 가고 여자들만 만나러. 그니까요. 내가 왔다네. 날 기다리고 있었나?
마을 외곽에 있는 회관 알아요?
아니요, 안 가봤는데요.
꽤 큰 마을 회관이 있어요. 그런 곳이라면 주민 명단을 만들어 관리하지 않을까요?
그래. 오, 종교시설 쪽을 찾아봐야 한다고 생각한다만 아무런 정보도 없이 나타난 알거지가 그런 말을 해봤자 설득력도 없겠지. 확실히 가능성 있어요.
지금으로선 가능성도 사치예요. 우선 조사해보죠.
오, 바로 같이 가는 거야? 내부 조사는 안 해보셨나요?
주민들의 방문 빈도가 잦고 불규칙적이라 혼자선 위험해요.
어, 그렇구만.
한 명이 망을 보고 한 명이 움직여야 할 것 같더라고요.
달깨비님 진정하세요. 한세이의 목소리엔 피곤함이 묻어있었다. 아마 오늘 나와 만나기 직전까지 마을회관에 안전하게 진입할 방법을 고심했겠지. 미안한 생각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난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지금 당장 죽게 생겼는데. 마우스 포인트 왜요? 요게 왜? 이게 왜? 도대체 뭐 한 거예요, 내가? 내가 뭘 잘못했는데? 우린 말없이 걸었다. 한세이는 피곤해서 나는 그런 한세이에게 미안해져서.
여기에요.
여기입니까? 소망언덕 마을, 마을회관. 아, 진짜요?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아니, 그걸 도대체 왜 의식하고 보는 거지? 이게 풀 스크린 지금 모드를 <laughs> 음돌이라고? 아니, 풀 스크린 모드를 했는데 이게 마우스가 삐져나가요. 옆으로, 옆에 모니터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최대한 가운데 놔두려고 하는 거야. 안 나가게끔. 이게 나가서 내가 실수로 잘못 클릭해버리면 내가 이렇게 Alt Tab 한 것처럼 튕겨요. 그렇게 되는 게 좀 그래가지고.
회관 정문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는 마을로 향하는 큰 길이 보인다. 그리고 거기엔 마을 사람들 몇 명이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회관과는 꽤 떨어져 있긴 하지만 당당히 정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들킬 만한 거리다. 정문으로는 못 가겠는데요.
따라와요.
네, 따라갈게요. 어디 가요?
저쪽에 뒷문이 있어요. 그쪽으로 가죠.
알겠습니다. 한세희는 이미 마을회관에 진입할 계획 자체를 세워둔 모양이다. 믿음직한 한세희의 모습에 감탄하면서도 이래서야 내가 할 일도 없겠다 싶은 묘한 아쉬움이 느껴진다. 별명이 많이 생기네요. 마을회관처럼 생겼네요. 마을 사람들을 꽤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확 튀어 있었다. 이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무슨 이야기를 할까? 그냥 다 좋죠, 카카님. 님은 그냥 다 좋은 거 아닙니까? 여기 나온 여자들. 종교 이야기. 의외로 평범하게 TV나 볼까?
준성 씨는 정문 쪽 망 좀 봐줘요. 제가 둘러볼 테니.
알겠습니다. 그러시죠. 한세희를 많이 만나본 건 아니지만 대충 성격 자체를 알 것 같다. 주도적이고 항상 앞서 나간다. 그것은 한세희가 거만하거나 혹은 자신을 과신하거나 해서 그러는 건 아닌 듯 보인다. 한세희는 항상 혼자서 저렇게 달려왔던 것 같다. 그리고 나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저런 모습은 흡사 거울을 들여다보는 기분마저 들게 만든다. 혀를 차면서 잡생각들을 털어버린다. 나는 작게 한숨을 쉬며 정문 쪽으로 망을 보기 위해 걸어갔다. 정문 벽 근처에 기대어 바깥 상황에 집중했다. 지금은 내가 맡은 일이나 잘하자. 조용히 하세요. 추리하지 말라고 마음대로. 5분 정도가 지났다. 긴장하고 있었더니 목이 다 뻐근하구만. 굳은 근육을 풀었다. 잘하면 이대로 아무 일 없이 돌아갈 수 있을 듯한. 홀리 쉣. 발소리 뻑. 너무 갑작스러워서 잘못 들은 게 아닌가 싶어 바깥의 모든 감각을 집중했다. 해서 그렇게 되었다는 거 아닌가. 그럼 완전히 속고 있는 거구만. 분명 사람의 목소리다. 아마도 두 명 이쪽으로 걸어오고 있다. 눈으론 보이지 않는다. 정면에서 걸어오는 게 아닌가? 나는 최대한 소리내지 않게 조심하며 빠르게 한세희 쪽으로 움직였다.
왜 이쪽으로?
사람이 오고 있어요.
이 소린
홀리. 발자국 소리를 들은 한세희 얼굴에 당혹함이 물든다. 소리내지 않고 입을 뻐끔거리며 다시 말을 걸었다. 숨어야 해요.
저기 방에 숨을까요?
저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가면?
그럼 어떡해요?
호호. 장롱에 주목했다. 설마 저기 둘이서 같이 들어가는 겁니까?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진다. 뻐끔거리는 입이 빨라진다.
거기 너무 좁잖아.
너무 좁잖아. 그럼 니는 밖에 있으세요. 난 들어갈게요.
차라리 저 방에.
한세희가 장롱 옆 관리사무소로 적힌 문에 달려갔다. 문이 열리지 않았다. 당혹이 물든다. 시간 없다. 빨리 들어가자. 손목을 잡아 끌며 장롱으로 들어갔다. 좁은 장롱에 들어가자 뒤늦게 심장이 쿵쾅거리며 뛰기 시작한다. 심장을 진정시키기 위해 숨을 들이마셨다. 그러자 오래된 나무 냄새와 함께 이질적인 향기가 느껴진다. 이 향은 체온과 함께 느껴지는 낯선 피부 내음. 그리고 난 그제서야 내가 한세희와 완전히 밀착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심장이 다른 의미로 뛰기 시작한다. 이 정도면 한세희에게도 들릴 것 같다. 이런 상황에서 나 뭐하는 거냐라고 스스로 꾸짖어 보지만 심장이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는다. 한세희의 표정을 살폈다. 다행히도 내 심장소리를 듣고 있다거나 하는 기색은 없었다.
좀 진정해요.
그게 마음대로 안 됩니다. 별말을 하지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다. 한세희라는 존재에 대한 본질적인 의문이 피어오른다. 사람이라고 밖에 생각되지 않는 이 자연스러운 느낌. 이렇게 밀착한 채 바라보면 피부 질감까지 보이는데 이런 존재가 정말 괴물일 수가 있는 것일까? 아니면 그 반대로 이런데도 불구하고 괴물일 수가 있다는 것인가? 우리가 마지막인가? 잡념에 빠져있던 내 귀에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목소리를 듣자 내가 있는 상황이 다시 인식되면서 심장의 두근거림이 잦아든다. 진정되었다기보단 흡사 심장조차 숨을 죽여버린 느낌이다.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갔지 이미. 싹 쓸어갔구만. 박씨가 아직 안 왔잖아. 나중에 들린다 했어. 그래? 여긴 왜 잠가놨냐? 김씨 아재가 잠궈놨나 보구만. 자, 됐다. 무언가를 들어 옮기는 듯 했다. 얼핏 평범해 보이는 대화였지만 필요 이상으로 느릿한 발소리와 고장난 듯한 불규칙적인 숨소리, 어딘가 삐걱거리는 목소리는 남자들의 불안정한 상태를 짐작케 했다. 기껏 사그라들었던 심장박동이 다시 빨라진다. 그런데 그쪽 일은? 그것들 어떻게 한대? 그걸 왜 신경 쓰나? 그쪽 일은 그쪽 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 그래도 뭐 뻔하지 않을까? 구원의식 말이지. 젊은 나이에 요즘 젊은 것들은 믿음이 부족해. 큰일이야 큰일. 이거나 빨리 드시게.
종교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것 같네요. 소리가 완전히 사라진 뒤 나는 약한 한숨을 쉬며 장롱 밖으로 나가랬다.
잠깐만.
어우!
좀 기다려요. 혹시 모르잖아요.
진지한 얼굴로 장롱 틈을 노려보며 말했다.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제법 미인이다. 남자로서 이런 좁은 곳에 밀착해 있으면서도 아예 의식하지 않는 건 무리다. 물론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생각이나 품고 있다는 걸 알면 한세이가 나를 한심하게 여기겠지만 조금은 열기가 올라오는 얼굴을 들키기 싫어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려버렸다. 장롱에 있기를 몇 분, 우린 장롱에서 빠져나왔다.
아무도 없는 것 같죠?
그런 것 같네요.
아까 그 사람들 뭐라고 했던 걸까요?
허허. 박씨라는 사람이 곧 여기로 온다는 말은 확실히 들었죠.
보채지 마요. 깊게 생각해보잔 소리 아니었으니. 서두르죠. 아까 보니 관리 사무실 문도 열린 모양이에요. 전 저길 찾아볼 테니 준성 씨는 망 좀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문과 후문을 동시에 바라볼 수 있다. 네네, 알겠습니다. 3분 정도가 지났다. 나는 정문과 후문을 번갈아 가며 보며 인기척의 촉각을 곤두세웠다. 피로감이 급속도로 몰려왔다. 양 미간을 두세 번 눌렀다. 그리고 그때도 어우 홀리. 거칠게 문을 여는 소리에 나는 빠르게 몸을 돌렸다. 내 쪽으로 빠르게 달려오고 있었다. 겁에 잔뜩 질린 채.
도망가! 어서!
뭔데요? 뭐야? 나는 균형을 잃고 옆에 있던 가구에 아우! 접시들이 떨어지며 요란하게 깨지고 말았다. 무슨 일인가 싶어 고개를 돌려 관리실을 바라보았다. 저것. 사제복을 입은 기이한 그것이 거기 있었다. 제가 밤에 잘 때 내 방에 나왔던 그 걔네네요. 관리실의 벽을 통과하며 천천히, 아주 천천히 걸어 나오고 있었다. 저건 위험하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던 사실이다. 하지만 우리가 달려가는 방향 손가락을 가르쳤다. 홍시야, 또 사고 친겨? 나 아니야. 박씨가 오는가 보네. 요란한 소리를 들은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한 것이다. 뛰던 방향은 정문, 즉 마을 방향이었던 것이다. 허허.
후문으로 나가야지. 어제 벽을 다 빠져나온 상태에 앙 퇴사띠라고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숲 쪽으로 뜁시다. 그것을 신호로 우리는 전속력으로 숲을 향해 내달리기 시작했다. 방금 누구야? 저쪽으로 갔다. 뒤를 돌아볼 겨를조차 없다. 숲을 가로질렀다. 1분 남짓한 시간이었지만 벌써 숨이 찬다. 허허. 사람들이 쫓아오고 있네요. 어이 깜짝이야 씨. 아!
괜찮아요. 그냥 걸려 넘어진. 아!
No! No!
그런 것 같네요.
업히세요. 하하. 앞으로의 행동에 엄청난 제약을 받을 건 확실하다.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저들에게 속고 있는 바보면 충분하다. 그렇기 때문에 빌미가 잡힐만 일은 절대로 막고 싶었다.
좀 진정해요. 일어서야 둘 다 잡혀.
그렇게 말하면 잠시 숨을 고르더니 주변을 둘러본다.
저기 보여요?
구덩이가 있었다. 한 명 정도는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좁은 구덩이다.
말했잖아요. 이대로면 둘 다 잡힌다고.
그러면 네가 숨겠다는 거야? 같이 숨자는 거야?
차라리 제가 저기 숨어있고 준성 씨 혼자 도망가는 게 나아요.
그럴 순 없어. 조금만 수색당해도 금방 들킨다.
아니요. 그렇게까지 수고스럽게 수색은 안 할 거예요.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저 사람들은 그냥 수상한 소리를 확인하려는 것뿐이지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필사적으로 찾는 건 아니잖아요.
그걸 모르지.
하지만 이대로 날 부축하면서 걸어가면 진짜 들킬 거예요. 이게 최선이에요.
아니야. 어쩌면 자신이 다급하게 행동하는 바람에 이런 상황이 되었다는 것에 대한 책임감일지도 모르겠다. 더더욱 한세를 두고 가기가 싫었다. 소리가 점점 가까워진다. 망할. 저기까지 아!
은근슬쩍 반말하지 마요.
혼잣말입니다. 혼잣말. 독백이에요.
내가 언제요?
허허.
죄송해요. 짐이 되려던 건.
사과는 나중에 하고 조심히 들어가봐요. 제법 깊어 한세를 꽤 훌륭히 숨겨주었지만 발목이 못내 신경쓰였다.
빨리 가요.
하하.
구덩이와 반대 방향 쪽으로 뛰었다. 오, 똑똑하네요. 역시. 뭘 먹습니까? 뭔 소리를 들어? 이 소리를 들어. 아, 의리가 있네요. 그래도 주인공이 의리가 있네요. 지금은 오직 그것만 생각하자. 도망쳤네요. 그래도 몸에 열기가 사그라들자 찬바람이 땀에 젖은 몸을 맹렬히 두드린다. <laughs> 일리가 있다고. 일리가 있겠지. 나는 웃옷 앞섬을 여미며 이마에 잔뜩 묻은 땀을 털어냈다. 아, 젠장 놓쳤네. 스바꺼. 여기로 온 거 확실해? 남자 두 명의 모습이 보인다. 하하, 숨어서 지켜본다. 뻔뻔. 아무 일 없었던 듯 연기해본다. 숨어서 지켜봅시다. 괜히 도박을 하면 안 돼. 이런 걸로 도박하면 괜히 의심만 삽니다. 그냥 무조건 숨어있는 게 나아. 숨소리마저 죽인 채 남자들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했다. 두 사람이었지. 그랬던 것 같은데? 석호가 또 일낸 거 아니여? 이단자가 생긴 거 아니여? 숨어있다가 걸리면 그건 이제 제 복인 거죠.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받아들여야지. 그런 말 함부로 담지 말어. 이 행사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 이단자가 생기면 관리부장님께 말씀드리세. 호호. 자, 서두르자고. 어디론가 가버렸다. 이단자가 또 생긴다고? 근데 잠깐만요. 이단자가 또 생긴다고? 그 정보를 구체화시키긴 힘들었다. 고개를 저어 그 정보를 털어버렸다. 한세인은 아무래도 무사한 것 같다. 폐가 쪽으로 가네요 이제. 오전 일과랑 점심을 대강 때웠다. 거리가 텅 비어 있었고 1시가 되자 전부 건물 안으로 들어가 버린 거다. 좋아. 지금은 자유롭게 주변을 탐색 가능하다. 머물거릴 시간도 아까워. 두 곳을 조사 가능하네요. 바륨님, 아까 바륨님 고르는 기회를 놓치셨으니까 한 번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강, 숲, 폐교, 호수, 폐가촌. 안에 4개씩 있어요. 근데 빨리 골라봐요. 아무거나 한 개. 결정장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아무 때나 그냥 가. 상관없어요. 폐가, 호수, 호수에 어디? 폐창고 남쪽 북쪽 폐가 폐양식장. 호수는 한 군데도 안 갔네. 폐양식장. 오케이, 좋아요. 폐양식장으로 걸음을 옮겼다. 과거 양식장으로 쓰였던 곳으로 추측되는 이곳은 흔적들만 남아있는 상태다. 그리고 주변에는 마을사람들이 놓고 간 물건들이 보인다. 주변 둘러봅시다. 냉장고. 오? 제발 강씨 좋구요. 네 번째 사건이 터졌을 때 강씨가 만약에 확실하게 알게 되면 엄청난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아, 좋구요. 냉장고 문. 이건 뭐야? 종이 상자다. 왜 이렇게 더럽냐? 목마 소환일지? 어? 어? 잠깐만요. 아, 서큐버스 거다. 개대박이다. 존나 좋은 정보다. 진짜로. 강씨에 대한 소책자? 아니, 씨바. 아, 사타니즘. 그 다음 이거 드럼통, 맥신, 그 다음 커다란 책. 독일어, 프랑스어 모르겠네. 무용지물이다. 종이상자, 나무박스. 마녀? 마녀책이네? 우와, 책 3개다! 악마책 3개 나왔어. 개대박이네.
쩝니다. 마녀 거를 한 개라도 얻었다는 거는 엄청난 수확이에요. 일단 잠깐만요. 서큐버스 5권 관통당의 시체를 관통한다. 공포 마녀고요. 거부하는 마법진? 모든 진을 받아들인다고? 강시? 잠시만요. 세계의 강시. 이거는 딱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우와, 잠깐만요. 사건 단서 해봅시다. 강시는 일단 모든 진을 받아들이네요. 크게 그게 없어 지금. 마녀 공포의 마무리다. 좆됐네. 서날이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습니다. 서날이 더 이상 갈 필요 없고요. 좆됐네. 여기서 마녀 없앨 수 있고요. 잘 봐요. 세 번째 공포의 마무리잖아. 이건 현혹이잖아. 마녀를 당연히 배제시켜야죠. 현혹인데 공포의 마무리야. 공포와 현혹은 따로 있어요. 뱀파이어 같은 경우는 공포도 되고 현혹도 된다고 뜨거든요. 채팅이 안 보인다고? 보입니까? 잘 봐요. 뱀파이어가 공포와 현혹의 마무리입니다. 현혹이라서 오케이, 보이죠? 림몬의 진을 거부해서 뱀파이어가 일단 아니에요. 그죠? 서큐버스 제가고요. 마녀는 공포의 마무리입니다. 현혹이라서 마녀 아니죠? 없앱니다. 강시 사몬터를 구사하고 동물 제물로 소환하는데 인형 제물이라서 강시 없앱니다. 그 다음 한세이 구미호죠. 구령어를 구사하죠. 여기 사몬터입니다. 한세이를 없앱니다. 무조건 사건에 하나당 악마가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 그지? 서나리가 서큐버스예요. 근데 세 번째가 서큐버스니까 두 번째 서큐버스를 없앨 수가 있어. 그죠? 서큐버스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뱀파이어 구미호. 구미호랑 뱀파이어를 이제 좀 찾아야 되는데, 와, 대박이야. 방금 진짜 바륨님 픽 진짜 개 좋았어요. 개대박이다. 선아리는 무조건 세 번째 사건의 용의자네요. 그러면 선아리한테 더 이상 갈 필요가 없어. 현민아, 유채린, 한세희, 채실이. 이제 선아리한테 갈 거를 채실이한테 가야 돼. 마녀 거를 조금 더 찾으면 좋겠는데 마녀를 걸으면 안 돼. 지금 마녀를 걸으면 안 돼요. 이 시점에서 지금 서큐버스가 걸러졌기 때문에 마녀를 걸을 수가 없어. 자, 지금 대박이었어요. 방금 엄청난 걸 찾은 거야. 그 다음 이거 채팅창 다시 옮깁니다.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죠. 바륨님 한 번만 더 픽을 해주십시오. 아, 아니다. 바륨님은 마지막 남은 포인트에 쓰겠습니다. 달깨비님 한 개 찍어주십시오. 본 곳은 이게 어차피 여기 5개를 고르잖아요. 그럼 간 곳은 여기 체크가 떠요. 이렇게 체크가 떠. 아니야, 방금은 진짜 필요한 걸 먹은 거야. 진짜로. 호수에 어디로 갑니까? 방금 폐양식장 갔었거든? 폐창고, 남쪽 폐가, 북쪽 폐가 3개 중에 한 개 골라주십시오. 폐창고, 오케이, 폐창고 갑니다. 여러분의 선택. 웅돌이가 게임을 하는데 도움을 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폐창고에 도착했다. 습한 공기를 들이마시며 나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민망할 정도로 남은 게 없지만 최근까지 사람이 드나든 흔적이 조금씩 보인다. 살펴봅시다. 자, 내부는 텅 비어 있었다. 홀리 쉣. 이상한 곳 고르면, 아니야, 청자 탓 아니에요. 마물 정보가 많이 안 나오겠지. 위치 마녀다. 마녀 거다. 마녀 거. 좋구요. 마녀 거.
내가 들어온 문이다. 조졌는데 좀 많이 뭐가 없는 것 같은데. 마녀 거 근데 좋아요. 눈에 띄는 책이 보인다. 서큐버스 거다. 좆됐다. 의미 없는데. 서큐버스 책은 지금 필요 없는 거예요. 의미가 없어. 아. 호이. 하이. 짜이. 열었고요. 구미호. 구미호 좋구요. 일단 3개 찾았네. 좋네. 나무상자. 맥심. 캐비넷. 와, 마녀 거 한 개. 야, 존나 많이 나왔네. 마녀 거. 개대박인데요? 좆됐네. 잠깐만요. 마녀 2권? 개이득인데? 서큐버스 거 일단 필요 없어요. 폐교 강화해서 소환한다. 세 번째 사건. 강이죠. 서큐버스 맞습니다. 이거 무조건 확신이에요, 이제. 마녀. 아, 뭐야! 여기네? 존나 필요 없는 마녀네. 이거 좆됐어요. 마물 정보가 아니야. 그냥 기록물이었어.